신장 이식, 뭐 간 이식 같은 거 하시잖아요. 그러면 이 눈, 뭐 안구 이식 같은 거는 안 되나요?
우리가 각막 이식은 정말 많지만 안구 이식은 아직 없었다가 다행히 작년에 이제 미국 뉴욕대에서 안구 이식을 최초로 성공을 했어요. 그런데 혈관만 있고 신경은 잇지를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신경을 잇는 수술은 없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너무 안타깝는데요.
그래서 숨은 녹내장 환자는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어두컴컴한 영화관에서 내 팝콘이 어디 있는지 잘 안 보이고 옆에 지나가는 사람이 잘 안 보여서 부딪힌다든지 내가 발견을 못했는데 내가 어느 순간 다른 차를 받고 있다든지 이런 순간들이 많이 생기다가 이미 녹내장 증상이 있어서 오셔서 치료를 받으시면 굉장히 늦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가서 병원에 갔더니 이미 늦은 채로 말기 녹내장으로 진단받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녹내장은 정말 증상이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좀 놓칠 수 있는 병이라는 게 좀 아쉬운 병이죠.
시신경이 손상이 되는 원인은 도대체 뭔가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눈의 피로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피로.
눈이 피로가 오면 시신경이 손상된다. 이렇게 쉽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이고, 근데 소리가 너무 컸어. 예.
너무 아프시다.
아, 저 지금 솔직히 너무 죄책감 느껴요, 제 눈한테.
네.
저 사실 촬영 중간에 빈 시간에 꼭 그 시간에 핸드폰을 보는 거예요. 그걸 보고 있다가 나중에 이제 카메라 딱 쓰게 되면 눈이 빨갛게 충혈이 돼 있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죠?
예. 요즘 근데 뭐 현대인들 다 그렇잖아요. 저도 뭐 잠자고 일어나서 눈 뜨자마자 핸드폰 보고 자기 전까지 핸드폰 보고 눈이 사실은 많이 피곤하긴 하더라고요, 선생님.
맞습니다. 우리 눈은 늘 피곤한 상태인데요. 그런데 특별하게 눈의 피로를 가중시키는 습관이 따로 있습니다.
따로?
네. 화면을 보시고 다음 중 시신경이 급격하게 손상되는 상황은 무엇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네.
1번 눈이 시릴 때, 2번 고도의 집중력을 요할 때, 3번 어두운 데서 엎드려서 휴대폰 할 때. 1번. 저는 1번이에요. 눈이 시릴 때. 왜냐하면 눈이 시리다라는 것 자체가 그 증상이 나타났다라는 것 자체가 눈이 그만큼 피로하고 뭔가 자극과 무리가 갔다라는 증거잖아요.
눈이 시린 거는 사실 눈을 나쁘게 만든다기보다 제가 볼 땐 고도의 집중력. 제가 핸드폰 볼 때 제가 좋아하는 콘텐츠가 딱 올라오면 고도의 집중력으로 그걸 보게 되거든요.
조금 좀
그러다 보면은 이제 딱 눈을 보면 눈이 빨갛게 충혈돼 있더라고요.
약간 안 좋은 영상을 좀 많이 찾아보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때 집중력을 발휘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저는 그냥 3번 하겠습니다.
아, 3번.
네.
아,
정답은 3번 맞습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어두울 때 엎드려서 핸드폰을 보는 것이 바로 3번인데 이게 가장 위험한 상황입니다.
아니, 많고 많은 것 중에 이 엎드려서 보는 것, 밤에 엎드려서 보는 게 그게 제일 위험하다고요?
네, 그리고 어두울 때요. 네.
어두울 때?
아, 진짜 제가 유일한 낙이 사실 자기 전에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딱 이렇게 보다가 이제 오 좋은 컨텐츠들도 보고 야 좋다 이렇게 빠지다 보면 이제 눈이 피로하고 지치다가 이렇게 잠이 들거든요.
그래요. 아.
이게 정말 안 좋네요. 이게.
아니, 근데 다 그렇게 우리 지내지 않아요? 저도 맨 애 재워놓고 나면 저의 진짜 유일한 정말 그 실락 같은 꿀 같은 시간이 엎드려가지고 핸드폰 어두운 데서 보는 거. 그게 저의 선생님 유일한 휴식 시간이거든요. 이게 안 좋아요?
네, 사실은 죄송하지만 그거는 눈을 위해서는 고치셔야 하는데요. 우리가 어두울 때는 동공이 좀 커져 있거든요. 커져 있는 상태에서 가까운 거를 집중해서 보면은 그때 안압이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아.